오, 막았어? 오, 오, 어, 어. 왜 이렇게 잘해? 간다. 이번에 아빠가 이길 거야. 아싸! 2대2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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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? 응? <laughs> 어, 막았어. 고해담 세게 치면 안 돼. 내가, 왜 이렇게 잘해? 학원 다녔냐? 어, 막았네? 안 돼. 막아야지. <laughs> 아싸. 어, 막았다. <laughs> 좀 멀리 떨어진 데서 쳐야 돼, 여러분. 이거 봐라. 이거 붙이고 치면 안 되고, 멀리서. 멀리서.
아빠가 상어라고?
나 왜 상어야?
이거 아직 아직이야?
응?
2번.
꽃 구경이나 가자.
배에 잘 들어간다.
응, 오케이.
3번. 상어는 친구를 세게 잡지 않는다.
네. 자, 안 내면 진 거, 가위바위보.
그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보. 응?
가위바위보.
아, 가위바위보.
아, 가위바위보. 아, 내가 술래네.
아싸, 엄마 술래.
내가 상어야, 그럼.
응?
몇 초 세? 상어?
그거 세는 거는 아니야.
그냥 하면 돼? 어.
시작.
상어.
아, 재미없어.
근데 너무 멀리 가면 안 되잖아. 이 놀이터.
이 안에서만 해.
어?
이 안에서. 뭐야? 이게 뭐야?
<laughs> 왜?
맞다면 늦게 갔잖아.
예?
여기 자꾸 늦게 가는 거 하자 그러고.
왜 안 움직이는지 알아?
내가 이겼다! <laughs>
아니 운동기구 같은데? 아, 잠깐만, 나 학교야.
어, 어,
학교 운동장. 그치?
어, 학교 운동장이야. 날씨 약간 풀리니까 물 비린내 난다, 그치?
응.
3분 있으면 교실로 들어가서 쉬는 시간하고, 그리고, 컴퓨터 청소하는 시간이야.
벌써? 어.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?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냐고.
해담아, 쉬는 시간엔 예비종 없지?
어?
예비종.
그게 뭐야?
없어, 몰라? 아우, 가, 임마. <laughs>
안녕? 안녕?
응? 아니야, 이따가 알려줄게, 아빠가.
꼬마가, 아빠 그러면은 꼬마가 나타나면 알려줘야 돼.
응?
꼬마가 아빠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?
알아, 아빠 알아.
뭐 지금 뭐 사진 찍어도 진짜 하나도 안 이쁘게 나온다잉. 근데
어, 이게 햇빛이 없어서.
햇빛에 반사가 되고 막 빛나고 그래야 되는데.
아버지.
똑같네, 쟤. 해담이 거랑.
응.
그래?
옛날에도 이렇게 찍은 거 있는 것 같은데?
응, 많아.
그지?
항상 벚꽃 필 때마다 이런 게 있어.
어, 그지?
근데 얘가 이제 크기만 달라.
어, 어,
아들이. 그것도 있어. 해담이가 걸음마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?
어.
그때 찍은 것도 있고, 여기 공원에서 내 목마 타고 찍은 것도 있고, 저기 LG빌리지 저 위에서
어. 아, 와,
꼬마카는요?
어,
애기 완전 안고 찍은 것도 있고.
어.
꼬마카 안 나.
아, 알았어요.
왜?
펑크 안 났어? 펑크.
펑크 나는 바퀴가 아니구먼. 우레탄 바퀴 아니야?
맞아. 이게 다 예쁜데 얘 혼자 죽었어.
응. 어스름한 게 이쁘다잉.
어,
달 봐.
그러게.
해담아, 달 찾아봐, 달. 달 찾았어?
맞아, 그거야.
어디로 갈까? 어디로 해서?
어디로 가?
일로 해서 가?
일로 해서 가자.
있어.
아, 오! 오! 오, 되게 잘한다.
우와, 진짜 잘한다. <laughs> 근데 손은 그렇게 하는 거야?
오, 손도 그렇게 하는 거네. 멋있다.
오, 제대로 배웠네. 다리 아프지 않아? 사범님이 스쿼트 해야 된대?
잘했어.
스쿼트 했어.
우와.